오늘 되게 초딩 같고 귀엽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laughs> 와, 감사합니다.
왜?
조금 주시기 전에 손으로 먹었다. <laughs>
급했구나.
이 모서리 부분에 이 주걱을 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거품을 넣어줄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이거를 직접 하실 건데 이 과정이 제일 힘들어요. 오늘 하는 것 중에.
제가 조금 체험만 해보겠습니다.
맛보기만 할 거야?
<laughs> 맛보기만 하고.
거의 찍먹이네 아주.
<laughs>
힘들어진다 싶으시면 기계의 힘을 빌릴 거예요.
저 벌써 발이 아픈데요.
그럼 잠깐 쉬었다가 하셔도 괜찮아요.
왜? 나야?
아, 나 진짜 못하겠어. 나 진짜 열심히 했어.
처음에 저을 때보다 지금은 조금 가벼워진 편이실 거예요.
그래, 내가 다 해놓은 거야.
자기가 다 해놓은 거야? 어쩐지 가볍더라.
<laughs>
그 시간에 이제 쉬면 안 되니까
칭찬인가? 네.
네.
자기도 열심히.
이 친구를 이제 잘게 잘게.
어머, 어머.
하트 했어?
슈가 파우더라고 하는 친구인데, 네, 슈가 파우더는 설탕을 갈아낸 거예요.
슈가 파우더. 슈가 파우더가요? 근데 원래요? 그럼 이게 그냥 설탕이에요?
설탕, 네, 설탕이에요.
그냥 설탕이라고요?
설탕을 갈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설탕을 무작정 갈면 뭉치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에 전분을 조금 넣어요.
아, 그래서.
그래서 설탕 95%에 전분 5%짜리가 있고,
아,
이거 설탕 덩어리였구나.
설탕 덩어리예요.
헐, 대박. 완전 몰랐어.
베이킹을 혹시 해본 적 있으신가요?
아니요.
저도 완전 처음입니다.
보통 저렇게 손으로 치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그럼 어떻게 줘요?
좌우로 흔들기만 해요.
아!
<laughs> 치는 게 더 빨리 떨어지기는 하거든요.
그래도
네.
그래서
네, 유튜브는 또 봤거든요. 하진 않으면서 이제 눈으로만 배우는 거죠.
연습하고 왔어?
아, 근데 뭔가 설탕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하니까 못 먹겠는데? 베이킹은 진짜 만드는 과정을 알면 못 먹어.
왜?
설탕이 너무 많이 들어.
아,
그래서 그냥 눈 감고 먹어야 돼.
슈가 파우더까지는 그냥 편하게 편하게 막 섞어도 돼요.
잘 섞인다.
근데 이 다음부터 들어가는 밀가루 재료들은 막 섞으면 안 돼요.
왜요? 아, 이렇게 막. 이거 알아요, 저.
맞아요.
<laughs>
칼질 <laughs> 처음 하시는 거 맞으시죠?
아는 게 왜 이렇게 많으세요? 와, 씨.
<laughs> 이상하네.
너무 수상한데?
제 유튜브 짬바가 좀 길어요. <laughs>
이 상태로 최대한 빠르게 차갑게 하기 위해서 냉동실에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냉동실에 넣고 10분에서 15분 정도 기다려줄 겁니다.
어후.
기다리는 동안 잠깐 쉬는 시간.
쉬는 시간.
어후.
드디어 쉬는 시간.
베이킹은 그럼 언제 여실 거예요?
고민 중이에요.
그래요? 빨리 열어도 재밌을 것 같은데?
그래서 메뉴를 일단 여러 개를 해서 어떤 걸 할지 고민 중이고, 여기에 이 친구를 계량을 할 때는 손으로 이렇게 주먹으로 좀 쥐어서 안에 있는 공기를 좀 빼줘야 돼요. 그래서 7g.
어머!
오!
이렇게 해서 일단은 7g씩 <laughs> 계량을 해서 놔주시면 되고,
뭐야?
어머!
야, 이거 도전해봐.
계량을 쭉 한 다음에 다 계량이 되면 동글동글하게 말아줄 거예요.
아, 이거 하고 또 동글동글하게 해요?
네.
그것이 귀찮구만. 어때?
오, 오, 뭐야? 똑같은데? 잘했네.
저기 혹시 돕지 않겠어?
네? 아니, 잘한다, 진짜 되게.
이거 몰래 집에서 해본 거 아니에요?
그니까 내가 보기엔 어제 예습하고 왔어. 아는 게 너무 많아요.
<laughs> 이게 <laughs> 보통 베이킹 처음 한다 그러면 모르는 게 다 반인데.
저는 다 처음 듣는 건데. 다 알고 있어.
원래 그거 아시죠? 다이어트 하려고 운동 유튜브 보면 눈으로만 운동하는 거.
플라시보 효과, 플라시보 효과.
<laughs> 베이킹도 저 그렇게 했거든요. <laughs>
아니, 어렵다.
약간 이거 계량하는 것도 <laughs> 7g씩 딱딱 맞는 게.
너무 잘하지 않아요? 난 지금 두 개째인데?
이 친구들 동글동글하게.
동글동글하게.
완전히 동그랄 필요 없어요. 어차피 구우면서 칸초처럼 바뀔 거니까.
네.
작은 친구가 가운데로 가게.
예.
가운데로 가게. 중간에 한번 바꿔준 다음에 한 15분 정도를 구울 거예요.
사진 되게 갬성으로 나와요. <laughs> 진짜 칸초 같은데? 여기다 그 그림만 똥똥똥 찍으면 진짜 칸초인데?
가운데 초콜릿 한번 짜주고.
아, 그치, 그치.
그쵸, 그쵸. 튈 수도 있으니까 살짝 뒤로 빠져주시고, 얘들을 슈가 파우더에다가 그냥 완전히 퐁당 담글 거예요. 담그고 나서 얘네를 겉면에, 뜨거울 때는 생각보다 잘 묻거든요. 바로 열기 때문에 녹아서 묻혀서 털털털털 털어서 이쪽에다가 먼저 보관을 해줄 겁니다.
근데 또 흰 색깔 입히니까 완전 다른 디저트 같아, 이미지가.
그죠?
네.
칸초에서 그 스노우볼로 바뀌고 있는 과정입니다.
네, 완전.
여기서 가루는 제가 아까 초코 파우더를 가지고 왔죠?
네.
그걸 한 번 더 묻히셔도 돼요. 두 번째 묻힐 때 혹은 세 번째 묻힐 때.
아,
그래서 원하시면 이쪽에는 초코 파우더를 드릴 테니까 이쪽에는 초코 파우더로.
네. 초코 할래요.
일단 여기까지는 다 해주셔야 돼요.
네.
네, 덜어주세요.
이거 프랑스에서도 많이 먹는 디저트예요?
그거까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 친구들은 한 번만 더 해주세요. 다 벗겨졌어. 얘도, 얘도.
네, 선생님 다시 다 넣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얘도, 얘도.
근데 이렇게 하얗게 굳네?
그죠? 약간 물 먹은 느낌?
약간 초콜릿처럼, 네. 약간 코팅되는 것처럼.
그래서 흔히 말하는 아이싱이라고 하는 애들이 있죠. 약간 glazed나 아니면 그런 거는 보통 계란 흰자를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코팅이 예쁘게 되라고.
아,
슈가 파우더는 많이 입힐수록 더 시원한 느낌이 많이 나고 더 달아져요.
먹었을 때요?
네.
시원한 느낌?
네. 가루 살짝만 해서 드셔보셔도 돼요.
안 돼.
죄책감?
이거 좀 이따 또 먹을 건데.
<laughs> 볼이 하나 더 있네.
오잉.
이 친구들은 이쪽에.
초코는 많이 묻어도 양심에 덜 찔려요.
왜죠?
뭔가 살이 덜 찔 것 같달까?
무슨 근거야?
아, 설탕은 뭔가 더 찔 것 같잖아.
혹시 개수를 세서 나누는 건 아니죠?
아니요? 제가 그렇게 또 철두철미하진 않아요. 오늘 클래스에서 들었던 가장 충격적인 사실. 슈가 파우더는 설탕이다. 난 정말 충격적이었다고? 그걸 왜 이렇게 생각을 못했을까?
보통은 다들 생각을 잘 안 하죠. 그래서 아예 다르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죠? 응. 그리고 뭔가 약간 슈가 파우더는 마지막에 약간 장식용으로 이렇게 툭툭툭 쳐고 이런 느낌이라 전혀.
맞아요. 톡톡톡. 장갑은 일부러 끼고 계신 건가요?
아니, 벗기 귀찮아가지고요. <laughs> 이렇게 붙이니까 진짜 디저트 카페에서 한 것 같아요. 헐, 헐,
여기는 디저트 카페가 맞습니다.
헐, 헐.
<laughs>
왜?
약간 누구한테 선물하면 생색하기 짱이잖아. 미쳤어. 스티커가 마지막에 이 활용 점정을 찍어버렸다. 끝났다.
고생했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따뜻해. 보람차구만.
보람차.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뿌잉아, 어땠어?
아, 신기하구만.
신기했어?
내가 뭐지? 유튜브로 열심히 미리 선지식 했던 게 아주 뿌듯해. 아주 도움이 됐어. 약간 아는 척. <laughs>
고생했어? 왜?
응?
<laughs> 왜?
아씨.